우리가 복음 전도를 하거나 집회를 하거나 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들은 사람들을 구원으로 초청을 할 때에 영접 기도를 많이 하게 됩니다. 이제 개인 전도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이것은 아마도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의 영향이 가장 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대중 집회를 하시고 그리고 구원에 초청을 하게 되면 거기서 이제 영접 기도를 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큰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을 끼치셨죠. 제가 이 부분을 말씀드린 것은 영접 기도가 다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영접 기도도 내가 영접을 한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을 통해서 믿음을 내가 표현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의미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복음 전도할 때 영접 기도를 했었고요. 또 사용하기도 하고요, 지금도. 그러나 우리가 성경적으로 이 사도들이 복음을 전했을 때 성경에는 어떻게 복음을 전하고 이들을 구원으로 초청을 하고자 할 때에 어떻게 사도들은 구원으로 사람들을 초청했는지 이 부분을 우리가 좀 더 정확하게 알고 영접기도의 유용한 부분을 사용하되 사도들이 했던 구원의 초청의 방식을 우리는 반드시 사용해야 된다라는 것을 한 번 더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보면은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이 구절이 영접기도의 그런 부분들을 사용하게 되는 그런 한 중요한 구절 중에 하나인데요. 여러분 이제 요한계시록 3장 이 부분을 보게 되면 이 말씀은 예수님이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하셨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교회였는데 예수님 말씀을 거부하고 회개하지 않으니까 예수님의 임재가 교회 밖으로 떠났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교회 안에 안 계시고 교회 밖에 계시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문을 두드리라는 것은 요한계시록 그 라오디게아 그 교회 요한계시록 3장에 보면은 회개의 말씀을 주시잖아요. 너가 뜨겁든지 덥든지 하라고 하면서 그렇지 않으면 토하여 내치리라는 그런 경고와 회개의 메시지를 주셨단 말이에요. 그것이 문을 두드리는 겁니다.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들이 회개하면, 뜨겁게 주님 신앙생활을 하면 그 교회 가운데 다시 예수님의 임재가 회복돼서 예수님이 다시 교회 안에 들어와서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분이 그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에 임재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복음을 들은 불신자들을 구원에 초청하는 그러한 목적으로 쓰여진 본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가장 우리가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성경을 문맥 안에서, context 안에서 성경을 보는 겁니다.
여러분, 신천지가 왜 그렇게 이단 사상 이단적인 그런 부분이 나왔느냐? 그들은 모두 다 성경을 비유로 풀잖아요. 성경의 문맥을 따라서 성경의 그 문맥 속에서 저자가 말하는 바, 그리고 그것을 듣는 그런 청자에게 어떤 의미로 이것을 말했던 건지를 싹 무시하고 그들이 원하는 대로 성경 본문을 가져다가 비유로 하면은 뭐 모든 것을 자기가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런 이단까지 나왔는데 우리는 그렇게까지는 않지 않아도 많은 성도님들이 성경 읽으면서 그 성경의 정황과 문맥을 제대로 보지 아니하고 우리 지금 21세기 살아가는 나의 그 현대적인 사고방식, 내 어떤 전통, 내가 들어왔던 신학적 어떤 교단적 입장을 따라서 성경을 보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이것이 은혜가 되고 맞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것 때문에 이단적으로 빠져가는 그러한 단초가 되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최대한 문맥 안에서 이 성경에 말하는 저자가 말하는 의도, 그리고 이것을 듣는 청자에게 어떤 의도로 이걸 썼는지, 그리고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 어떤 의미로 이것을 성경의 한 부분이 되게 하셨는지, 이런 것을 종합적으로 문맥 안에서, context 안에서 보는 훈련을 여러분 하셔야 우리가 성경을 제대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갈 수가 있는 것이에요. 예. 그리고 요한복음 1장 12절에도 이런 부분이 나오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 부분도 우리가 영접기도를 하게 되는 가장 중요한 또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요한복음 1장 12절에는 1차적인 문맥 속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자기 백성에게 보내셨단 말이에요. 그 자기 백성이 그 메시아로 보내신 예수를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라고 그렇게 그 전에는 나옵니다. 그러나 영접하는 자, 예수를 메시아로 인정하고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1차적으로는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이스라엘에게 하신 말씀이었고, 그리고 이 말씀은 아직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기 전에 그들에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육체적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이 환영하고 예수를 영접할 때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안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겁니다. 육체로 오신 예수님 때의 상황이에요. 그러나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늘 보좌에 계시고 지금은 성령을 부어주시는 예수님 육체로 우리 이 땅 가운데 계시진 않잖아요. 그럼 이런 교회 시대 가운데서는 어떻게 사도들이 복음을 전했고 어떻게 구원의 그 성도들을 초청했는지를 우리가 보게 될 때 우리는 정확한 복음 전도와 정확한 구원의 초청의 그 적용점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 내용은 우리는 사도행전에서 우리가 보게 될 때 정확한 그 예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도행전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한 이후에 성령이 임하시면서의 내용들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교회 시대의 복음 전도와 구원의 초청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도행전 2장 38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가장 먼저 성령 받고 이제 복음을 전하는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그랬을 때 그 구원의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진짜 메시아였다라는 것을 전하는 그 복음을 전했을 때 유대인들과 제사장들은 어찌할꼬 형제들아 이제 깨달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들이 생각을 바꾸고 회개했단 말이에요. 회개라는 단어는 메타노이아라는 단어라서요, 두 번째 생각을 가지다라는 얘기예요. 생각을 바꿔서 그 전에 있던 고정관념을 바꾸고 새로운 생각으로 내가 하나님적 사고로 하나님의 뜻으로 내 생각을 바꿔서 내 삶의 행위를 고친다, 돌이킨다라는 의미까지가 거기서 회개의 의미에 적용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가 메시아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 생각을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켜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들이 세례를 받고 침례를 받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로 연합해서 죄사함을 얻게 되면 그 결과로 하나님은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겁니다. 회개와 세례, 침례와 성령, 이 모든 것이 복음 전도를 이루어졌을 때 그들이 그 복음을 믿게 되는, 받아들이게 되는 믿음을 전제로 해서 일어나면서 회개와 믿음과 세례와 침례와 성령이라고 하는 이 네 가지의 요소가 이 성경 베드로의 복음 전도 안에 들어있는 것이죠. 이러한 패턴이 사도행전은 계속해서 반복되게 일어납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1차 한 번 나오는 그런 사례들은 우리 교회에 적용하기는 그것은 어려운 일이에요. 예를 들어서 12사도 중에서 유다가 죽게 됐잖아요. 그리고 나서 12사도 한 사람을 뽑을 때 그들이 제비를 뽑습니다. 오늘날도 제비를 뽑아야 될까요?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해서 제비를 뽑아야 될까요? 기도하고. 그런 사례들이 구약 성경에 나타나죠. 초대교회 사도들을 뽑을 때도 제비를 뽑았어요. 그러면 이것이 성경적일까요? 오늘날도 해야 될까요? 이러한 패턴은 사도행전에서 그 한 번으로 끝나고 다시는 그러한 하나님 인도를 구하기 위해서 제비를 뽑는 일은 없게 되죠. 왜 그러느냐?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마음속에 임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성령이 임하기 전 사건이기 때문에 구약의 패턴과 동일하게 이루어지는데 성령이 임하고 나서부터는 제비를 뽑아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런 일은 다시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성령님이 자기 자신의 뜻을 나타낸단 말이에요. 공동체 안에 사도행전 15장에서도 할례 문제로 그들이 이슈가 있었을 때에 공동체 안에서, 교회 안에서 사도들과 성도들이 모두 성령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인 것을 확인하게 돼요. 그래서 이 시대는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그 자신의 뜻을 나타내는 시대입니다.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패턴이 다시 반복되지 않기 때문에 오늘날은 그것을 하지 않는 것이에요. 그러나 믿음으로 회개하고 믿고 세례 침례를 받고 성령을 받는 이 구원의 초청의 이 패턴들은 계속해서 사도행전에 반복적으로 나타납니다. 베드로의 복음 전도를 듣고 그리고 구원의 초청을 듣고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그 복음과 구원의 초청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 침례를 받음에 이날의 제자의 수가 3천이나 더하더라. 예, 교단에 따라서 교단법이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저는 뭐 구체적으로 나눌 수가 없는 부분이고, 여러분들이 이제 그 교단이나 교회 법 안에서 생각하셔야 되지만, 이들은 3개월, 4개월의 어떤 세례를 받기 위한 그러한 어떤 공과 공부나 세례 문답요리나 이런 시간을 거친 게 아니라 복음을 듣고 구원의 초청을 받았을 때 바로 그들이 구원의 그 초청에 응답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침례를, 세례를 바로 줬다는 겁니다. 그리고 구원받는 숫자가 3천에 더한 역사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 이후에 사도행전 8장에서 빌립이 이제는 사마리아 교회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예루살렘 교회에서 베드로의 사건과 사마리아 교회에 사마리아에 있었던 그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한 사건이 동일한 패턴이 나타나요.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듣고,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핵심 메시지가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여기서도 알게 되죠. 사도행전 28장의 바울도 마지막 로마에서 전세방을 얻어서 거기서 가택연금 상태에서 복음을 전할 때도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을 강론하면서 복음을 전했다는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의 복음 전도의 패턴도 똑같아야 됩니다. 우리의 복음 전도는 하나님의 나라를 얘기해야 되는 거죠. 우리의 복음 전도는 그 하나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루어졌다는 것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 복음 전도를 듣고 그들이 어떻게 됐냐? 남녀가 다 세례 침례를 받으니. 거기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듣고 영접 기도를 한 것이 아니라 세례 침례를 줬다라는 것이에요.
그들이 침례를 받고 나서 거기서 멈춘 것이 아니라 사마리아에 있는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을 받았는데 아직 이 사람들에게 성령이 내리신 일이 없었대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는 베드로와 요한 사도를 보냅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던 사람들에게 이제 기도를 하는데, 안수하고 기도를 하는데 성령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마리아의 성도들도 동일한 패턴으로 복음 전도가 있었고, 그리고 그들이 회개라는 말은 거기 언급되지 않지만 계속해서 그 네 말을 언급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너무나 반복적이기 때문에 그 내용 안에 그것이 함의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서는 이제 침례, 세례와 성령의 부분을 좀 강조해서 얘기했던 것이죠. 그래서 복음을 듣고 믿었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세례 침례를 줬단 말이죠. 그리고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기도해 주면서 성령을 받게 도와줬다는 것이에요. 여기서도 동일하게 믿음과 회개와 믿음과 세례 침례와 성령이라고 하는 이러한 구원의 가장 핵심적이고 중요한 그러한 요소들이 여기에 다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똑같은 빌립이 이제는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복음을 전하는 내용이 사도행전 8장 뒷부분에 나옵니다. 에디오피아 내시아가 이사야서 53장을 읽고 있었어요. 무슨 의미인지를 몰랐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성령의 초자연적인 인도하심으로 빌립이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가게 돼서 그 읽고 있는 53장의 그 내용을 설명해 줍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일이고, 이 어린 양으로 오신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이 말씀을 예수께서 이루셨다 라는 것을 빌립이 설명해 줬을 때 에디오피아 내시가 예수를 믿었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어떻게 합니까? 여기서 동일하게 영접기도를 하고 간 것이 아니라 물이 나타나니까 빌립과 내시가 다 물에 내려가서 빌립이 세례 침례를 주고 둘이 물에서 올라갔어요. 물에 같이 들어가서 물에서 침례를 주고 올라왔다는 얘기예요. 사도행전 10장에서도 이제 베드로가 고넬료와 그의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것은 이방인이죠. 로마 백부장이었잖아요. 근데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하늘에 성령이 내리는 거예요. 성령이 내리면서 그들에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내려오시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 침례를 주라 하니라. 바로 세례 침례를 주고 그 많은 사람들이 구원의 은혜 안으로 들어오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도행전에서 나타나는 계속 반복적인 패턴들이에요.
동일하게 어떤 곳에서는 회개, 믿음, 침례, 세례, 그리고 성령이라는 것이 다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이렇게 세례, 침례와 성령 받는 부분에 대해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내용 속에서 우리가 동일하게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그 모든 사람들은 세례와 침례로 그 복음에 반응했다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은 성령을 주셨던 겁니다. 어떤 경우에서는 성령이 먼저 고넬료의 경우처럼 내린 경우도 있었어요. 그리고 세례 침례를 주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그랬거든요. 저도 군에서 이제 복음을 듣고 처음 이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데, 뭐 복음을 듣고 알고 믿고 싶은 마음은 있었지만 제가 이렇게 체험되거나 막 그런 것은 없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기도를 이제 하게 됐어요. 마음이 너무 힘들고 그래서 교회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데, 그때 내 마음속에서 어떻게 내가 살아왔던지 과거의 그 죄의 모습들을 하나씩 하나씩 생각나게 됐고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그것을 회개하기 시작했는데, 자백하기 시작했는데 제 마음속에서 뜨겁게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고 임하면서 눈물을 뜨겁게 흘리게 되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데, 그때 이후로 저의 삶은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군생활 속에서 이등병 때였는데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임재가 너무나 내 마음속을 평안하게 지켜주셨고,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제 침례에 대한 의미를 듣고 그리고 나서 침례를 받았거든요. 성령을 먼저 회개하고 성령을 먼저 받고, 그 전에 복음을 듣고 믿었고, 그리고 마지막에 침례를 받게 됐지만, 어떤 분들은 이제 세례 침례를 먼저 받고 나중에 성령을 받고 성령 충만 받는 경우도 있죠. 저는 이것이 꼭 순서적인 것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회개와 믿음이 가장 중요한 구원의 어떤 핵심적인 부분인데, 이것에 대한 respond, 이거에 대한 어떤 응답을 하게 될 때에 사도행전에서는 계속해서 영접기도가 아닌 세례와 침례로 구원의 초청에 응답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제안하는 것은 우리의 복음전도도 가능하면 우리가 꼭 사도들의 패턴을 따라서 복음전도를 하되, 영접기도가 어떤 복음전도 상황에서는 바로 우리가 세례 침례를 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영접기도가 입으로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게 하고 입으로 믿음을 고백하게 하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유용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세례와 침례로 예수님과 연합하게 하고 성령을 받게 하는 데까지 우리는 영혼들을 인도해서 확실하게 그들이 구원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나라에 속하는 그런 사람으로 이끌어줄 수 있는 복음 전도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저는 생각하는 것입니다. 제가 경계하는 것은 그냥 입술로만 따라하는 그런 영접기도로 많은 사람들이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하는 내 영접기도를 한번 했기 때문에 그러한 착각 속에서 실제 하나님 나라의 구원의 은혜에 들어가지 못하고 세례와 침례 속에서 예수님과 연합의 관계 속에서 진정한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로 들어가지 못하고 그냥 이렇게 교회 생활만 하면서 내가 언젠가 한번 영접기도를 했기 때문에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자기 스스로가 그냥 어떻게 보면은 착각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안타까운 사례가 혹시나 있을까 봐 여러분들에게 이런 부분들을 강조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복음전도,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전도, 그 복음에 응답할 때는 회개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그리고 세례의 침례로 예수님과 연합하며 하나님의 성령을 받게 되는 것까지가 우리의 구원의 단계, 구원의 이제 시작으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가는 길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여러분 이 은혜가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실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